제 입에는 조금 더 맛있게 느껴지고 하이볼로 만들어 먹기 굉장히 괜찮고요. 어, 괜찮아요. 먹을만 해요. 맛있네요. 안녕하세요. 위스키와 안주를 소개하는 시간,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코스트코에 다녀왔는데요. 코스트코를 간 목적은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코스트코에서 사온 위스키의 마개가 너무 헐거워져서
위스키 마개가 굉장히 헐거워졌어요.
뭔가 환불이나 교환 등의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 해서 가봤고요. 다행스럽게도 그 마개를 확인하자마자 구매했던 금액 전액을 환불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코스트코 위스키 상품들을 살펴보았는데요. 명절 전에 비해서 가격이 크게 달라진 게 없어서 이번 이월달 가격 리뷰는 하지 않을 예정이고요. 다만 발베니가 팔만 구천구백 원에서 팔만 팔천구백 원으로 천 원 저렴해졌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제가 두 가지 위스키를 구매해 왔는데요. 이 환불받은 금액으로 다시 코스트코의 커클랜드 블랜디드 스카치 위스키를 사왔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에 리뷰했던 제품에서 리뉴얼이 되어서 출시가 되었고요. 가장 큰 변화라고 하면은 라벨의 디자인이 바뀌었고, 과거에는 그냥 오크 cask에서 숙성이 되었다고 써 있었는데 현재는 이 아메리칸 오크에서 숙성이 되었다고 변경돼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맛이 궁금해서 한번 사와봤고, 이 비교 대상은 제가 환불하기 전에 기존의 커클랜드 블랜디드 스카치 위스키를 이렇게 vial에 잠깐 담아뒀어요. 비교를 위해서 좀 담아뒀는데요. 이걸 기준으로 이 커클랜드 블랜디드 스카치 위스키의 구버전과 올해 새로 리뉴얼된 신버전의 맛 차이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십이 년 숙성의 블랜디드 스카치 위스키도 구매를 해왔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비슷한 십이 년 숙성의 blended 위스키들과 한번 별도의 영상에서 비교를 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만 놓고 보면 색이 굉장히 진해진 것 같은데요. 한번 따라서도 색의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 거고요. 오늘 코스트코 갔다 오면서 이렇게 두 제품을 사니까 이 두 제품만 해도 용량이 일 점 칠오 리터씩 삼 점 오 리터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짐승 용량인데 맛이 없을까봐 많이 걱정이 되네요. 그럼 한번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무겁네요. 역시. 이번에는 코르크가 굉장히 짱짱하네요. vial에 담아뒀던 구버전 위스키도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어, 먼저 색을 비교해보면 느껴지시나요? 저는 확실히 신버전이 조금 더 진해진 게 느껴지는데요. 이렇게 병에 담아뒀을 때 정도의 차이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구분이 될 정도로 색이 짙어진 게 느껴집니다. 뭐 레그 같은 경우는 둘 다 사십 도 제품으로 크게 맛이 진하지 않아서 빨리 떨어지는 것 같고요. 그럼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먼저 작년까지 출시된 이전 버전부터 향을 볼게요. 음, 전형적인 저숙성 위스키에서 나는 향들이 나네요. 그 알코올이 아직도 조금 살아있는 느낌이고요. 그런 곡물의 향과 흐릿한 과일의 향, 그리고 오크 향이 납니다. 크게 특색 있다는 느낌은 받지 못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리뉴얼된 신규 제품도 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전반적으로 비슷합니다. 음, 아메리칸 오크라고 써 있어서 뭔가 달달한 바닐라 향을 기대했는데, 음, 제가 느끼기에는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전반적으로 비슷하다고 느껴지고요. 다만 하나 조금 다른 것은 아무래도 airing이 덜 되다 보니 새로 오픈한 위스키가 조금 더 알코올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그럼 맛을 한번 볼게요. 기존 버전부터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특색이 없습니다. 특색이 없고 부드럽게 마실 수 있는데, 뭐 특색이 없다는 거는 장점으로 생각하면 크게 호불호가 안 갈려서 못 먹을 맛은 아니라는 소리고요. 또 단점으로 보자면 크게 맛있다는 느낌도 못 받을 정도로 특색이 없습니다. 그래도 가격을 고려한다면 그 다른 저가 위스키들 대비 확실히 가성비가 좋다고 느껴집니다. 그럼 새로 사온 위스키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음, 맛이 다르네요. 훨씬 더 진해졌습니다. 이게 무슨 맛이죠? 다시 한번 마셔봐야 되겠네요. 나무의 맛이라고 해야 되는지 뭐 기대했던 그런 바닐라의 달달한 맛은 아니고요. 확실히 약간 몰티하고 그 나무 맛 같은 그런 맛이 조금 더 강하게 납니다. 정확하게 맛을 어떻게 표현하기가 어렵네요. 다시 한번 비교해서 마셔볼게요. 확실히 이 제품은 아주 흐릿한 건과일과 전반적으로 흐릿한 맛에 약간의 스파이스가 있는 것 같고요.
달라요. 훨씬 더 진하게 느껴지고, 이 과거 제품이 엄청 흐릿한 느낌이었다면 조금 더 향과 맛이 진해진 느낌이고요. 물론 그게 어느 하나의 맛과 향을 특정할 수 있는 느낌은 아니고 전형적인 위스키에서 나는 그런 오크의 나무 맛과 약간은 구수한 그런 몰티한 맛이 좀 더 느껴지고요. 그리고 뒤에 보면 피트도 살짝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저는 그런 바닐라나 피트 같은 경우는 느끼지 못하겠고요. 전형적인 저가 blended 스카치 위스키의 맛에서 바닐라와 피트 등을 제외한 그런 오크의 느낌과 곡물의 느낌, 그리고 약간의 건과일 느낌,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제 전반적인 느낌은 과거 제품도 가성비를 고려하면 나쁘지 않았는데요. 조금 더 맛있어진 느낌이에요. 지금 새로 리뉴얼된 제품이 제 입에는 조금 더 맛있게 느껴지고 뭔가 트집 잡을 만한 단점도 크게 느껴지지 않고요. 물론 더 맛있는 위스키도 많겠지만 일 점 칠오 리터 용량에 이만 원 초반대로 먹기에는 굉장히 괜찮은 위스키 같습니다. 굳이 비교하자면 제 기준으로는 탈리스만보다는 확실히 괜찮은 것 같고요. 이 제품 역시 하이볼로 만들면 맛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궁금하니까 하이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이볼은 플레인 탄산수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위스키를 이십 밀리리터 넣어주고요. 탄산수를 육십 밀리리터 넣어줬습니다. 음, 저는 계량을 위해서 지거를 사용했지만 하이볼 드실 때는 그냥 바로 따라 주시는 게 탄산이 더 날아가지 않아서 더 맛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레몬즙을 넣지 않은 상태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어, 괜찮아요. 먹을만 해요. 맛있네요. 레몬즙도 한번 넣어볼까요? 제 개인적인 취향에는 레몬즙을 안 넣은 하이볼이 더 맛있네요. 근데 뭐 기존 제품에서도 그랬듯이 이 제품도 맛과 향이 조금 더 강해졌지만 그게 딱히 특색 있는 맛과 향이 아니라서 하이볼로 만들어 먹기 굉장히 괜찮고요. 그 밋밋한 캐릭터가 탄산과 어우러지면서 그냥 시원하게 벌컥벌컥 드시기에 괜찮은 위스키를 만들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견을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저는 과거에도 이 코스트코의 커클랜드 블랜디드 스카치 위스키가 가성비적 측면에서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리뉴얼된 제품은 작년까지 출시된 제품보다 한층 더 맛이 개선되어서 역시 하이볼용으로 굉장히 가성비 좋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좀 괜찮게 느껴지니까 여기 있는 십이 년 제품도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에는 코스트코의 십이 년 숙성 블랜디드 스카치 위스키 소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즐거운 위스키 생활 되세요.